안녕하세요, 영차TV입니다. 얼마 전 흥행 속 마무리되었던 드라마 악귀에서 유난히 눈에 띄었던 차량이 있었습니다. 폭스바겐 ID4가 바로 오늘의 그 주인공인데요. 폭스바겐 ID4 전기차의 혜택이 굉장하다고 하니 차이지TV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폭스바겐 ID4는 전기차 모델이며 두 가지 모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화면의 옵션표는 폭스바겐 ID4 위 옵션표인데 등급에 따라 적용되는 옵션 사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폭스바겐 ID4는 높은 전기차 보조금 적용이 가능하며 물량 또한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차이지TV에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기본 차량가가 높은 만큼 첨단 안전 사양과 기술의 적용으로 항상 재고 부족에 시달렸던 차량이지만 이번에 영차TV를 통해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시답니다. 화면의 견적은 보조금이 적용된 폭스바겐 ID4 리스 견적입니다. 약정기간 초기 비용 연간 운행거리에 따라 월비용은 달라질 수 있으며 평소 저렴한 수입 전기차를 알아보셨다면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있는 모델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장기렌트, 리스 관련 상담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금융사 비교 견적과 1대1 맞춤 견적을 카카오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더 유익한 자동차 소식과 프로모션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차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